안녕하세요. 로또 트로트 TV 방송 대박!
TV방송 대박!
네, 로또 트로트를 사랑해 주시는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1073회 오늘은 특별한 우리 황금손님을 선정했습니다. 오늘 1등 번호를 꼭 추천해 주실 차력의 대부, 대한민국의 영화배우로서 따끈따끈한 신곡을 발표해 주실 우리 우명덕 황금손님을 무대로 추천해서 선정에 대해서 모셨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황금손 우명덕입니다.
네, 황금손 우명덕. 차력에 우리나라의 대부시잖아요.
예, 예.
또 영화 배우시면서 또 어떻게 또 신곡까지 또 이렇게 준비해 주셔가지고 로또 트로트 방송에 나오셔야지만 따끈따끈하게 대박이 난다고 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프로필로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예. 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또 트로트 TV 방송 오늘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차력의 대부, 우리 대한민국의 영화배우, 우리 멋진 우리 우명덕 황금손님이 오늘 따끈따끈한 오늘 그 CD 앨범을 내셔서 신곡 발표도 할 겸 또 여러분의 저기 미국에서 오래간만에 이 한국에 오셨습니다. 또 그동안 보여드리지 못한 차력을 한번 무술로 한번 선도 보일 겸 또 1073회차 로또 1등 당첨 번호를 추천해 주실 우리 대장부 황금손님 우명덕 황금손님을 무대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우명덕 황금손님, 우리 멋진 우리 쌍절봉 한번 무술로 보여드리고 노래 신곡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쌍절봉 시범 무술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 오! 네, 와, 네, 와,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와, 이소룡이 하는 것보다 더 멋있게 쌍절봉 무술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신곡을 따끈따끈한 신곡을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향을 나와서 서울에서 살았어요. 너무나 외로웠어요. 종로에서 당신을 만나 나도 모르게 정이 들어 사랑했어요. 그러나 지금은 나를 두고 어디로 갔나. 못 잊어 못 잊어요. 가슴이 찡해서 가슴이 찡해서 종로에서 울고 있어요. 고향을 떠나와서 서울에서 살았어요. 너무나 쓸쓸했어요. 한강으로 오고 가면서 꽃피던 사랑 이별이란 생각 못해서. 그러나 지금은 구름처럼 어디로 갔나. 그리워 그리워요. 가슴이 찡해서 가슴이 찡해서 종로에서 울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나를 두고 어디로 갔나. 못 잊어 못 잊어요. 가슴이 찡해서 가슴이 찡해서 종로에서 울고 있어요. 가슴이 찡해서 가슴이 찡해서 종로에서 울고 있어요.
네, 쌍절봉의 무술까지 보여드리면서 신곡 가슴이 찡해서, 야, 멋진 노래예요. 네, 그 노래 신곡으로 나왔는데 정말 트로트에서 이제 멋지게 한번 대박 한번 터뜨리시죠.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의 목적은 1073회차 우리 로또 번호 추첨을 해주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예.
자신 있으시죠?
예.
네, 우리 황금손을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잘해보겠습니다.
우명덕.
이게 황금손입니다. TV 방송에 환영합니다.
네, 네, 1등 번호를 추천해 주시기를 약속을 하시고, 자, 기를 한번 모아 보시죠. 자, 하나, 둘,
둘, 셋!
셋. 우! 네, 멋진 번호를 뽑아주셨네요.
자, 행운의 추천 번호는 3번입니다.
네, 우리 우명덕 우리 황금손님께서 3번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네, 멋있게 멋있게 무대에 놔주시고, 자, 두 번째 번호 갑니다.
예.
네, 1073회차 두 번째 번호 추첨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번호 하나, 둘, 셋.
둘, 셋!
우!
우!
네, 멋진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26번이 되겠습니다.
네, 26번을 추첨해 주셨습니다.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번호를 쌍절봉 무술을 보이면서 신곡 가슴이 찡해서까지 무대에서 화려하게 보여준 우리 우명덕 황금손님 추천이었습니다. 네, 자, 쌍절봉의 무술까지 보여주시고 또 우리 신곡 가슴이 찡해서까지 발표해 주시고 또 제가 시청자분에게 깜짝쇼를 한번 해야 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한양대학교 체육학과에 입학을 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예. 예, 금년에 한양대학교 체육학과 1학년으로 입학했습니다.
네. 네. 아, <laughs> 아니, 정말 만능 탤런트 영화배우까지 하시면서 정말 멋지세요. 배움의 길을 끊지 않고 지금 계속 잡고 가시는데, 자, 우리 그 마음으로 로또 1등 추첨해 줄 자신 있죠?
예. 예!
네.
황금손으로 한번 멋지게 뽑아보겠습니다.
<laughs> 네, 멋지게 우리 황금손님께서 선정이 되셨으니까 1등 번호 73회, 1073회 1등 번호를 추천해 주시고 또 멋진 신곡도 부르시고 또 이번에는 무술, 우리 차돌 무술, 우리 차돌 깨기 격파죠, 격파.
네. 예. 예.
차돌 격파 무술을 한번 보여주시면서 또 두 번째 신곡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네, 와, 이번에는 우리 차돌 격파. 야, 우리 로또 트로트에서만 볼 수 있는 우리 무술 차돌 격파를 우리 우명덕 우리 황금손님께서 오늘 보여주신다는데 그 격파를 하고 난 뒤에 1등 번호까지 뽑아주실 자신 있으시죠? 네! 네! 차돌 격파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와! 우와! 호이! 호이! 오! 두 번 만에 격파를 하셨습니다. 야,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 영화배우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자, 우리 우명덕 황금손님께서 차도를 격파해 주셨는데 조금 있다가 로또 번호 1등 번호도 추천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박자 따라 부르는 유행가 메들리도 발자 따라 부르는 인생 메들리도 저마다의 희로애락 가슴에 담은 사연들 슬프면 슬픈 대로 기쁘면 기쁜 대로 멋들어지게 한 곡 불러보자. 멋들어지게 한 세상 살아보자. 유행가 맛깔나게 인생은 살맛나게 오늘도 돌아가는 인생 메들리.
오늘도 돌아가는 인생 메들리.
박자 따라 부르는 유행가 메들리도 팔자 따라 부르는 인생 메들리도 저마다의 희로애락 가슴에 담은 사연들 슬프면 슬픈 대로 기쁘면 기쁜 대로 멋들어지게 한 곡 불러보자. 멋들어지게 한 세상 살아보자. 유행가 맛깔나게 인생은 살맛나게 오늘도 돌아가는 인생 메들리. 유행가 맛깔나게 인생은 살맛나게 오늘도 돌아가는 인생 메들리.
야, 어떻게 두 번 만에 그냥 차도를 그냥 박살을 내버리네요. 아니, 손 좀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손. 아유, 뭐가 달려있대. 뭐가 이렇게 있어. 와, 야, 무섭다 무서워. 이소룡이는 저리 가라야. 이소룡이는. 네, 야, 멋진 우리 황금손님. 자, 1등 번호 추첨하는 거는 일도 없죠? 네, 자, 1등 번호를 세 번째, 네 번째 번호를 추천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또 멋진 무술 촬영을 또 한번 여러분 보여드릴 테니까, 자, 길을 모아서 여러분 함께 길을 모아서 세 번째 번호 1073회차 세 번째 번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멋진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추첨 번호 황금손이 뽑은 23번.
네, 23번 72회차의 1등 번호로 나온 번호입니다. 우리 우명도 황금손님께서 73회차 2월수로 나올 수 있게끔 또 뽑아주셨거든요. 자, 네 번째 번호 길을 넣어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와, 황금알이 나왔습니다.
야, 진짜 이거 황금이네 노란 게.
네.
예, 황금손을 뽑은 5번.
네. 5번이 장미수입니다. 지금 5번을 뽑아주셨는데, 자, 멋진 번호를 네 번째 번호까지 뽑아주셨거든요. 자, 이번에 멋진 번호가 꼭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를 함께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차력하면 대한민국의 대부 우명덕, 또 영화배우 하면 차력의 또 대부. 야, 이제 뭐 한양대 체대까지 들어가셨으니까 <laughs> 자, 아유, 나 정말 나는 웃으면서 따라다니면 되겠네요.
예.
네, 이제 한번 여쭤볼 일이 있어요. 1073회차에 우리 우명덕 황금손님께서 47억의 주인공이 됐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47억.
<laughs> 그러면 그 많은 돈을 어디다 쓰실 것인지 시청자 여러분께 한번 말씀드려보시죠.
예, 여러분들 한번 대박 터뜨렸어요.
네,
저는 그 돈을 찾으면은, 당첨만 되면은 우리 한양대학교 체육학과 모든 학생들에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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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학금으로.
술 먹는 걸로 <laughs> 그냥 한번 쏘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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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우리 우명덕 황금손님은 어디를 가나 쏩니다. 어디를 가나 너무 돈을 잘 쓰시기 때문에 또 47억에 당첨이 되시면 한국 체대생들을 위해서 멋지게 한판 쏘겠답니다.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또 우리 차력의 1인자이기 때문에 멋진 우리 로또 트로트가 차력의 이런 무술을 보여드리는 이런 방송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신곡이 나왔으니까 신곡도 뜨고, 네, 신곡은 어느 분이 작사 작곡을 하셨는지 잠깐 한번 그 우리 시청자분께 한번 자랑 한번 해보시죠.
예, 신고 나왔습니다. 예, 저 가슴이 찡해서 박승기 작사, 박토벤 작곡입니다.
네, 네, 박토벤.
예.
아, 유명하신 작곡가님 받으셨네요.
네.
네, 또 두 번째 인생.
그리고 두 번째 인생 메들리, 여기는 정대일 작사, 박토벤 작곡.
네, 네, 네. 와, 박토벤.
네.
네, 합정역 우리 그 코미디 누구죠 이름이?
예.
코미디 있잖아요. 합정역.
유재석.
예.
유재석.
아, 유재석. 유재석 씨가 부른 합정역 작곡가이십니다. 자, 세 번째 곡은요.
자, 세 번째 곡은 못다한 사랑.
네, 네,
예, 작사는 박태국.
네.
여기 와 계십니다. 저 앞에.
아, <laughs> 우리 25시 기자님.
<laughs> 예, 그리고 작곡은 박토벤.
네. 아, 또 박토벤.
예,
아우, 참. 나 그날 같이 함께 가서 우리 식사하고 했을 때는 제 곡은 아예 쓰려고도 안 하시더만 우리 우명덕 황금손님 곡은 세 곡이나 쓰셨네.
예, 예, 세 곡입니다.
아, 뭐가 딱 떨어지는 것 같네요. 자, 이거 갖고 이제 대박을 내야죠.
네, 오늘 처음 한번 이거 발표하는 겁니다.
아유, 네. 따끈따끈하게.
이거 지난주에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나왔습니다.
아우, 네.
예,
자, 로또 트로트에서 정말 따끈따끈하게 지금 음반을 발표해 주셨는데 박토벤 우리 작곡가님 한번 모시고 나오셔야죠.
네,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아주 그분도 멋진 분이십니다.
그럼요.
<laughs> 예, 예.
<laughs> 약속해 주실 거죠? 우리 트로트.
꼭 여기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아, 네. 우리 박토벤 우리 작곡가님 한번 모시면 또 우리 신인들 가수들을 많이 또 초대해서 서로 좋은 일 만들어 드려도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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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우리 여기 그 못다한 사랑 요 작사가님 여기 계시잖아요.
네. 네. 아, 25.
예, 아주 아주 잘생겼잖아요.
아, <laughs> 손 좀 흔들어 보세요.
<laughs>
네. 작사가님 너무너무 못다한 사랑 들으만 봐도 정말 마음이 찡하면서 흡족한 그런 가사 제목 같아요. 네. 그럼 대박 내야죠. 뭐 세 곡 중에 어느 걸 대박 내실 거예요?
예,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그런데 못한 사랑으로 대박 내야죠.
네.
와 있으니까.
아, <laughs> 역시 우리 우명덕 한금손님은 변함이 없는 의리의 사나이 못다한 사랑을 띄운답니다.
<laughs>
자, 못다한 사랑 축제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번 차력은 무시무시한 게 나왔어요. 무시무시한 게 어느 방송에서도 보기 힘든, 야, 뭔 대못이 30cm 되는 대못이 저 나무에 박고 또 저 튼튼한 어금니 이빨로 빼주신답니다. 자, 멋진 우리 차릭의 무술을 우리 우명덕 한금손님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기를 넣고 와, 우와, 잘 들어갑니다. 야, 무시무시합니다. 지금 저 20, 30cm 되는 대못이 지금 우와, 우와, 와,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손으로 30cm나 되는 대못을 저 진짜 나이테가 꽉 박혀있는 나무에 박았습니다. 자, 입으로 뽑아주신답니다. 여러분, 자, 기를 우! 우! 와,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마무리를 하신다고요? 네, 자, 이빨로 뽑으신답니다. 하나, 와! 이빨로 뽑았습니다. 네, 무시무시한 차력의 1인자 우명덕 한검소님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아, 그거를 부러뜨린다고요? 야, 쇳덩어리를 손으로 두 토막을 내주신답니다. 야, 이젠 끝장나는 일을 하시네. 철근을 손으로 반토막을 내신다고요. 우와, 둘, 우와, 우와, 우. 아우, 제가 날아가네. 제가 날아가. 우와, 두 토막을 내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자, 이 정도의 무술의 차력의 실력으로 우리 1073회차 로또 번호를 뽑아주실 거죠? 네, 우명덕 황금손님을 네, 1073회차 1등 번호를 추천해 주신답니다.
세월은 강물처럼 흐르고 흘렀건만 아직도 만나고 싶은 보고 싶은 그 얼굴, 지나간 시간만큼 잊지 못한 이유는 그때는 말할 수 없었던 사연이 있기 때문에 못다한 사랑 때문에 가슴에 한이 되어 그 사람 다시 만나서 못다한 사랑을 나누고 싶어.
사랑은 야속하게 어디로 가버렸나.
가버렸나
떠나도 가슴 속 깊이 그리움에 파도치네.
가슴 속 깊이 그리움에 파도치네.
시간이 얼마만큼 흘러가며 만날까.
만날까
오늘도 소식이 없구나.
소식이 없구나.
가슴 속에 못 박혀 난 정말 잊을 수 없어.
잊을 수 없어.
날 찾아 돌아와요.
날 찾아 돌아와요.
그 사람 다시 만나서 꽃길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 그 사람 다시 만나서 못다한 사랑을 나누고 싶어.
네, 와, 못다한 사랑 누가 작사 작곡 한 거라고 그랬죠?
박태국 씨가 못다한 사랑
네, 네, 작사하시고, 네, 네, <laughs> 오늘 또, 네, 지금 이 곡을 띄우고 또 하시려고 지금 열심히 촬영하시고 하시고 계세요.
작사 하셨습니다. 저기 보고 계시잖아요. 저기 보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laughs> 네.
자, 우리 박토벤 우리 작곡하신 선생님, 네, 언제 한번 꼭 우리 무대 한번 모시게.
네. 네. 네, 꼭 우리 그 박토벤 작곡가님 꼭 여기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우리가 47억을 당첨시켜야 되니까 오늘 우리 우명덕 황금손님께서 47억의 주인공이 되려면 1등 번호를 추천해 주셔야 되거든요. 네, 1등 번호 뽑을 자신 있으시죠?
예. 예, 예.
네, 황금손을 흔들어 주세요.
자, 다섯 번째, 황금손으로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네, 네. 다섯 번째 번호를 황금손으로 멋있게 뽑아드리겠습니다. 길을 넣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오세요.
와, 오늘은 레드가 춤을 추고 나옵니다.
와. 자, 예, 황금손으로 뽑은 24번.
네. 네. 와, 24번.
예, 끝발로 치면은 여섯 끝이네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아우, 네. 자, 운명이 달려있는 여섯 번째 1등 번호 또 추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자, 여러분, 트로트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기를 넣어주셔서 우리 차력의 대부, 영화 배우의 최고의 액션 우명덕 황금손님 기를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셋.
우! 네.
자, 11번입니다. 11번.
네, 쌍절봉을 무술을 보여드리니까 쌍쌍번호가 나왔습니다. 그죠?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여섯 번째까지 다 뽑아주셨는데 47억에 당첨될 번호를 뽑아주셨습니다. 자, 47억이 안 되는 분들은 또 제가 2등 번호를 한번 추천해 볼까요?
예.
네. 자, 육해공 해병 대령 가수 이대령이 2번 보너스 번호를, 멋진 번호를 한번 뽑아드리겠습니다. 자, 길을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 와, 대박 났습니다.
44번.
이렇게 들고, 예, 저 감독님을 보시면서 번호를 예쁘게 들어주세요.
예.
44번. 네, 쌍쌍 번호가 11번 44번이 나왔습니다. 이야, 일 냈네요. 우리 우명덕 황금손님이 47억에 당첨될 번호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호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귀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번호를 힘차게 우렁차게 한번 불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대박 나십시오.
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3번, 26번, 23번, 24번, 11번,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44번.
네, 44번까지 멋진 번호를 47억에 당첨될 번호를 우리 우명동 황금손님께서 뽑아주셨습니다. 화이팅!
대박 나세요, 여러분.